똑똑한 지름신이 왔습니다. 오늘 지를 아이템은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상품 클릭해서 본다고 돈 내는 거 아니니까요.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통해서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소비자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베스트 상품들의 정보를 빠르고 간단하게, 하지만 포인트를 제대로 짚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음식물 쓰레기 처리는 불쾌하고 하기 싫은 집안일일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음식물 처리기가 가전으로 나오고 있죠. 과연 쓸만한 가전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우 편리한 것은 맞으나 만능은 아닙니다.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음식물 쓰레기의 부피를 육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줄여주기 때문에 처리하기 매우 용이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처리되고 남은 쓰레기를 버리는 이 차 처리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악취 또한 매우 줄어드는 것은 맞지만 아예 사라지는 수준은 아닙니다. 처리할 수 있는 음식물도 제한이 있습니다. 뼈, 조개, 계란 껍질처럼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는 놈들은 안됩니다. 뭐 이건 당연한 소리죠. 제품에 따라서 단단하거나 부피가 큰 쓰레기, 국물류는 처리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각 처리 방식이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추천 제품으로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방식은 습식 분쇄 방식입니다. 디스포저라고 많이 부르는 음식물 처리기죠. 싱크대 배수구에 설치해서 물과 함께 갈갈 갈아 흘려보내는 방식입니다. 간편하고 시간도 일 분 미만으로 소요됩니다. 많은 양을 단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거죠. 대부분의 음식물은 하수도로 흘러가고 약간의 찌꺼기만 남기 때문에 부피 감소량이 가장 큽니다. 하지만 원형 배수구 아래 공간이 있어야만 설치가 가능하고 단단한 음식물은 넣을 수 없습니다. 습식 분쇄 방식 제품으로는 블랙홀더킹 음식물 처리기 분쇄기를 추천드립니다. 현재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시점에서 무려 사십육만 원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인 제품입니다. 설 연휴 이벤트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노르딕 나이프 오 종 세트 무료 설치, 미생물 일 년분까지 제공하는 이벤트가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출시와 함께 폭발적인 반응으로 온라인 쇼핑몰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습식 분쇄 방식은 환경오염 이슈와 더불어 불법 논란이 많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블랙홀더킹의 음식물 분쇄기는 미생물을 통한 분해와 확실한 거름망 필터를 사용하여 백 퍼센트 합법 제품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대 처리 용량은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입니다. 냉면 그릇 두 개에서 네 개의 양이니 매우 넉넉하죠. 최고의 셀링 포인트는 일 회 삼십 초면 분쇄가 끝난다는 초고속 음식물 처리입니다. 분쇄된 음식물은 미생물이 알아서 분해해 액상으로 배출됩니다. 전세계 최강 칠천 알피엠을 자랑하는 최고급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해서 가능한 일이죠. 이렇게 강력한 모터지만 육십 데시벨의 초저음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전기요금도 월 삼천 원꼴로 저렴하죠. 그냥 넣고 돌리면 끝나는 정말 간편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단순 건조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음식물을 단순 건조시키는 건데요. 단순한 구조 때문인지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용량이 크고 대부분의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며 부피 감소도 미미한 편이죠. 많이 되면 절반 정도입니다. 국물을 넣을 수는 있지만 악취 때문에 권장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악취 감소도 다른 방식에 비해선 미미한 편이죠. 단순 건조 제품에서는 자연풍 건조보다 열풍 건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시간도 적게 걸리고 악취도 더 잘 잡기 때문이죠. 단순 건조 방식 제품은 루펜의 음식물 처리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전은 일단 예뻐야 한다는 저의 가치관에 걸맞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처리 가능한 용량이 무려 오 리터에 이릅니다. 음식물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과일처럼 수분이 많은 음식물의 경우 최대 오분의 일까지 부피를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잘게 썰어 넣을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원터치로 작동 가능하고 언제든 중간에 음식물을 추가 투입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온도 조절 시스템과 공기순환 건조 방식으로 전력 낭비를 줄이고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방식은 분쇄 건조 방식입니다. 분쇄와 건조를 함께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때문에 단순 건조보다 훨씬 빠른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부피 감소량도 나쁘지 않은 편이죠. 잔여물이 가루로 남기 때문에 이 차 처리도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단단한 음식이나 국물은 넣기 힘든 방식입니다. 동작 중에 음식물을 투입하는 것도 힘들죠. 분쇄 건조 방식의 제품은 에코체 음식물 처리기를 추천드립니다. 고강도 삼 단 임펠러 파쇄 구조 에코맷돌이 음식물을 강력하게 분쇄해주는데요. 최대 칠십칠 퍼센트까지 감소시켜줍니다. 하지만 소리는 조용하게 이십사 점 육 데시벨까지 잡았죠. 고온 건조와 송풍 방식으로 각종 유해 미생물을 백 퍼센트에 가깝게 제거합니다. 사 리터 용량으로 넉넉하기까지 하죠. 월 평균 전기요금은 약 천백삼십 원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겠습니다. 뉴트로한 디자인이 취향 저격인 사람들도 많을 것 같네요. 필터 교체도 손쉽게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마지막 방식은 미생물 발효 방식입니다. 가장 친환경적인 방식인데요. 미생물이 음식물을 분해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부피를 감소시킵니다. 아무 때나 음식물을 추가로 투입할 수 있고 전부 가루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이 차 처리가 가장 간편한 방식입니다. 한 달에 한두 번만 하면 되죠. 심지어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기 때문에 종량제에 넣어버려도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작동시간이 매우 길고 넣을 수 있는 음식의 종류도 제한적입니다. 단단한 것, 국물, 부피가 큰 음식물은 분해하기 힘들죠. 그래서 잘게 잘라 넣는 것이 좋습니다. 미생물도 생물이기 때문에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살도록 관리도 해줘야 하고요. 미생물 발효 방식 제품은 린클 그래비티 음식물 처리기를 추천드립니다. 린클, 이쪽 업계에서 아주 유명한 브랜드죠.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최초로 무게감지 기능과 잔여 시간을 표시해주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모션 인식 기능으로 자동 오픈되는 센서가 탑재되어 두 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십오 인치의 넉넉한 투입구와 하루 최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음식물 분해량을 보여줍니다. 사중 스마트 탈취 시스템으로 악취를 최대한 잡은 제품입니다. 즐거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소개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